안녕하세요. 성경 Easy, Easy 성경의 쩡디 인사드립니다. 사 년에 한 번 돌아오는 동계올림픽이 이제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그동안 이 대회를 위해 땀 흘려 준비했던 우리 선수단 여러분들에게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올림픽 경기를 보면 각본 없는 드라마라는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일 위를 예상했던 선수가 탈락하기도 하고 전혀 메달을 기대 안 했던 선수가 깜짝 메달을 획득하기도 하고 우리의 생각과 다른 일들이 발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나의 생각, 나의 계획과는 다르게 흘러갈 때가 있죠. 올림픽 선수들이 예상치 못한 결과가 발생했을 때 그들이 우리에게 하는 얘기는 최선을 다했기에 후회가 없고 또 다음을 준비하며 도전하겠다는 것이죠. 그들은 땀을 흘리며 연습한 것은 헛되지 않다는 것을 믿고 있기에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겠죠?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한치 앞을 모르는 인생 앞에 전전긍긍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에게 최선의 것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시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삭은 사십 세의 리브가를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 리브가는 임신을 하지 못했죠. 이삭은 하나님께 자식을 달라 간구했고 하나님은 그의 간구를 들어주셔서 마침내 리브가는 쌍둥이를 임신했습니다. 그런데 뱃속에서 두 아이가 서로 싸웠습니다. 리브가는 주님, 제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라며 여쭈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나라가 너의 뱃속에 있다. 너의 뱃속에서부터 두 민족으로 갈라질 것이고 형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다.
마침내 리브가는 쌍둥이를 출산했습니다. 먼저 나온 아들은 빨갛고 온몸이 털옷 같아서 에서라고 지었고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나온 아이의 이름은 야곱이라고 했습니다. 그 아이들이 자라서 에서는 능숙한 사냥꾼으로 들판에 다니는 사람이 되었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으로 집에서 엄마 리브가를 도와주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아버지 이삭은 사냥한 고기를 좋아했기에 에서를 사랑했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야곱이 붉은 팥으로 죽을 끓이고 있는데 들판에 사냥을 나갔던 에서가 돌아왔어요.
야곱, 죽 한 그릇만 줘. 배가 너무 고파.
야곱은 형 에서가 얼마나 지치고 배가 고픈지 한눈에 알아봤죠. 야곱이 이렇게 말했어요. 좋아 형, 이 죽을 줄게. 대신 형도 나한테 뭔가를 줘야 해. 형이 가지고 있는 장자권, 그거 나한테 줘. 여기서 장자권이란 아버지의 뒤를 이어 그 집안의 새 주인이 되는 첫째 아들이 갖게 되는 아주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배가 너무 고팠던 에서는
내가 지금 배고파 죽을 지경인데 장자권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 그래, 내 장자권은 너가 가져.
그제야 야곱은 에서에게 죽 한 그릇과 빵을 주었습니다. 에서는 먹고 마신 후 일어나 가버렸습니다. 이처럼 에서는 자기가 가진 장자권을 소홀히 여겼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삭의 두 아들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였습니다. 첫째 아들만 가질 수 있는 장자권이라는 큰 권리를 배고프다는 자기의 욕구, 식욕 앞에 가벼이 여기며 동생에게 주겠다는 에서의 어리석은 모습을 보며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어주시고 그분의 자녀로서 누릴 수 있는 한없는 축복을 잊은 채 세상에서 좋아 보이는 것만 쫓아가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요? 하나님의 자녀된 축복을 잊지 마시길 바라며 오늘 쩡디가 픽한 찬양은 야곱의 축복 들려드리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
너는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낼 강한 발이 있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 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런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 피운 나무가 되어줘. 나무가 되어줘.